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제주반도체가 우리가 따라잡기도 힘들게 지난 화요일자 그리고 수요일자까지 급격한 반등을 만들어내다가 순식간에 고꾸러졌단 말이에요. 26일자에서도 8% 빠지고 그 다음날도 4%. 그래서 거의 이 가격이 원 가격까지는 아니고 이 갭이 벌어졌던 금액만큼은 갭을 다 거의 메꾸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갭이 발생했었던 요 가격대는 한 15,000원 구간부터 해가지고 16,700원의 갭이 발생이 떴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메우려는 움직임이 생각보다 조금 더 빠르게 나왔다. 좀 더 급등을 잇고 시세가 끝날 때 조정이 나왔어야 되는데 얘는 갭을 띄우자마자 다음 거래일부터 해서 쭉 빠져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히려 여러분들 고점을 찍고 빠지는 것이 아니라 갭을 메우고 갭을 메운 가격에서 충분히 메운 다음에 훅 흔들고 다시 이 반등을 만들어내줄 수가 있는 자리다. 요렇게 보인다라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왜 그런지 재료랑 같이 볼 테니까 좋아요 버튼 먼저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일단은 제주반도체가 이 양자 퀀텀 관련해가지고 QEDC 대표단이 반도체, 이 제주반도체 판교 사무실을 방문을 했는데, 자, 그에 이어가지고 지금 17개국 양자 전문가가 집결을 해서 한국이 퀀텀 허브가 됐다. 8개국 57개 양자 기업이 다 모였고 세계 최대 전시회에서 한국의 양자 개발 의지를 높이 평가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하고 싶다. 그러니까 한국의 양자 컴퓨터와 관련된 의지를 보이는 그런 기업들에게 타국의 이제 유망한 양자와 관련된 그 그룹들이랑 같이 뭐 MOU를 체결하든 공동개발 연구를 하든 요런 식으로 재료들이 만들어질 수가 있다라고 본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아직까지 뭔가 호재가 연결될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는데 지금 주봉상의 움직임은 어떻다? 이미 수렴으로 모여져 있던 이 가격대를 수급과 함께 돌파가 나오는 본캔들 확인하고 눌림목이 나와봤자 이 자리를 돌파 이후에 눌림을 주고 있는 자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하방 지지는 14,500원 정도의 지지가 열려 있는데, 자, 이게 이탈이 나오기가 힘든 자리입니다. 자, 이미 수급 시세로 인해 가지고 요 본캔들을 띄워냈고 띄워내면서부터 해가지고 요 자리를 눌리는데, 자, 여기서부터 다 이평선들이 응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정배열의 추세 라인에서, 자, 여기에서 수렵으로 모이면은 얘네가 한번 수렵으로 모이다가 이평선들이 크게 벌어집니다. 크게 벌어지고 나서 다시 수렵으로 모여집니다. 모여진 상태에서는 또 그 이평선들의 힘이 벌어지려고 해요.
그러니까 벌어지면은 이걸 모으려고 하고, 모아져 있으면 다시 벌어지려고 하고, 요게 지금 이평선들의 힘인데 지금 모아져 있기 때문에 벌어져야 되는데 벌어질 때 하방으로도 벌어질 수 있고 상방으로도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얘는 이미 아래, 주가가 아래에서 이평선을 상방으로 뚫어내면서 돈 들어오면서 거래가 터져줬기 때문에 결국 이 자리 지지를 유지를 시키면서 반등이 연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14,400원을 이번 주간 동안에 지지로 받쳐주고 이 가격에서 지지 터치가 나오고부터는 요게 최저 마진으로 또 신규 매수세가 들어올 겁니다. 요게 붙어주면서 뚫어낼 때는 여기 지금 이전에 본캔들 맞았었던 18,400원 요거 이상이 양봉으로서 몸통이 채워줄 수 있으니까요. 어차피 지금은 과한 낙폭 이후에 바닥 체크 들어가면서 저점 라인대들이 높여지고 있는 추세 움직임이다. 그래서 이 움직임 다시 흐름 받아서 반등 분명히 또 터져 나온다. 그러니까 아, 제주반도체 이렇게 잘 갈 줄 몰랐는데 라고 했다가 이제 수요일 동안에 이 움직임들이 꺾이면서 못 잡으셨던 분들 오히려 갭을 메우고 눌림목에서 반등 주는 자리구나, 지금이 저렴한 자리구나 라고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어차피 반등이 나오는 시세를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신규 진입도 보시겠지만 가격대가 조금 높아서 오히려 이 눌림목이면 너무 내가 가지고 있는 평단 보유 단가보다 너무나도 저렴하다. 그래서 나는 이 가격에라서도 언제쯤 담았을 때 시기적으로 내가 사자마자 그 다음날부터 반등이 이어져서 이 시세를 말아 올리나, 요 정확한 타이밍과 가격대를 콕 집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으로 제주 매도 요렇게 네 글자 남겨주시면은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발 담글 수 있는 최저 가격대, 그리고 담고 쭉 끌고 갔다가 지루하면은 그 돈으로 차라리 단타를 좀 더 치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바로 반등을 말아 올릴 수 있는 그 타이밍에서 딱 알람이 발송이 들어갈 거니까 제주 매도 네 글자 쓰셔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전에 제가 이 제주 반도체에 대해서 이제 양자컴으로 묶여가지고 올라가게 만드는 게 이 재료 사이즈가 사실 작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바로 시세의 움직임이 나왔고 차트 자리도 명확하게 있었고, 근데 이 호재가 터지기 이전에 외인들이 일부 담아가는 모습들이 포착이 됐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파생될 수 있는 이 호재, 미리미리 이 가격부터 세력들이 담기 시작했었던 이유에 대해서 풀어드릴 건데 이게 조금 길어질 수 있어서 우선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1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010-4407-6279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진짜 떴다 하면 무조건 수익 먹는 타점이 있거든요. 자, 1번부터 6번까지 중에 여러분은 몇 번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1번 이 바닥에서 사서 6번까지 먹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 1번은 아닙니다. 왜? 이때 올라갈지 이게 더 땅굴을 파고 내려갈지 누가 알아요? 거래량도 붙지 않았고 이 1번 바닥인지 아닌지 아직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자, 2번 시세 올라왔다라고 칠게요. 저는 이 시그널을요, 중요한 첫 시세가 터진 자리라고 봐요. 거래량이 갑자기 붙어주면서 시세가 들어 올려줬으니까. 근데 이번 자리에서 사는 거는 여러분들의 투자 기회를 날려버린 거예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은 이 횡보가 나오는데 이때 당시에 더 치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눌림이 나올 수도 있고 횡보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바로 빠지게 되는 이 시세가 나왔다가 끝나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돌다리를 두드린다라는 느낌으로 2번은 첫 시세만 확인하는 걸로 작용을 하고 3번과 5번에서 매매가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3번과 5번을 별표 자리, 첫 번째 별표 자리, 두 번째 별표 자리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리고 6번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은 여기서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시는데요. 저는 오히려 더 올라가는 거 욕심내기보다 더 크게 빠질 수 있는 자리라고 보기 때문에 6번은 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시 뒤에 예시로도 다 보여드리긴 할 건데, 자, 이 4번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어때요? 이만큼의 투자 기간. 이 투자 기간 동안 별표 자리만 본다면 여러분들은 이 소중한 현금이 묶여있는 이 기간 동안 있잖아요. 또 별표 자리에 들어가면 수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3번, 5번 이 제가 알려드리는 별표 자리에서만 사면 어떤 식이 벌어지게 되냐. 자, 첫 번째 별에서 사고 여기서 30% 갖다 쳐요. 자, 여기서 또 30% 갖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요 첫 번째 별표 기간에서 이때 매도를 안 하고 그대로 들고 갔을 때 60%가 올라간다라고 친다면은 중간에 요 올라온 자리 있죠. 이때도 별표 자리로 30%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같은 기간에 돈을 투입을 했을 때 60%만 먹고 말 것이냐, 요 기회를 잘 활용해서 90%를 더 먹을 것이냐. 같은 기간에 요게 한 번 매매했을 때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그럼 한 번 매매했을 때 30%의 수익률 차이가 생긴다라고 했을 때 두 번, 세 번, 네 번 쭉쭉쭉쭉 이어갈수록 이 범주는 10번만 반복해도 300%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첫 단추부터 여러분들이 잘 끼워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남들보다 수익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발견하면은 가장 먼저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1월 13일자에 내일 SKC가 떡락하고 필옵틱스에게 칼자루가 쥐어져서 무조건 성장할 수밖에 없다. 필옵틱스 확인되시고요. 24,000원대. 제가 제시를 도와드렸죠. 이 라인이 어디냐면은 1월 13일자 요 캔들 확인되세요? 24,400원에 1월 13일자 월요일. 자, 이 자리를 제가 이 동그라미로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차트에서 어떤 자리랑 공통적으로 들어가는지 보시면 되냐면, 자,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1번 자리가 이런 거겠죠. 바닥에서. 자, 이거는 과거형으로 돌아갔을 때고 이만큼을 딱 잘라놓고 본다면은 계속 하락 추세여서 여러분들이 못 느끼셨을 거예요. 그럼 언제부터다? 시세가 들어오면서 만들어줬던 첫 파동, 이때부터 시세 확인이 들어가는 거고 그 자리 동일하죠, 차트 패턴. 그리고 한번 어떻게 돼요? 횡보를 하다가 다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요 자리에서 지지를 거치고 반등이 나와줘요. 자, 본격 반등 시그널은 언제냐면 요 고점에 뚫어냈던 요 자리부터 거래량이 실리면서 뚫어내줬던 이 자리가 며칠짜리냐. 지금 보시면은 1월 8일이에요. 그리고 9일에 상승 이후에 눌림목 주어주죠. 눌림목의 지지를 확실하게 확인하니까 13일자에 제시를 도와드린 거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별표 타점이 요때 발생이 되고 맥점으로는 조금이라도 확인하는데 확실하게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구간에 타점이 제시가 들어간 거다. 그래서 첫 파동 먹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횡보 눌림을 겪다가 두 번째 별표 뜨고 슈팅이 나오죠. 자, 그래서 여기가 6번이잖아요. 6번을 더 찍고 올라갈 거라고 보지만 이렇게 빠져버리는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로 들어갔을 때 아까 도식화했던 것들을 접목을 시켜보면은 이 자리가 눈에 보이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별표 두 개 중에 둘 다 수익을 먹을 수 있겠지만 1번 별표를 먼저 확인한 사람은 어떻게 수익 범위가 훨씬 커진다. 지금 보면은 이 가격이 117% 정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120%나 먹을 수 있는 타이밍 주어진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 한화오션 제가 이렇게 또 1월 13일자 촬영된 거 확인이 되시죠. 자, 디데이 7 역대급 폭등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국내 3위 기업이 1위로 껑충 오릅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날이 여기 한화오션 41,000원대였죠. 그러고 나서 자, 한화오션 똑같이 어디예요? 시세, 첫 시세 갑자기 크게 들어오면서 시세 올라갔다. 자, 이게 몇 번? 1번과 2번 자리였죠. 자, 2번 자리에서 들어가면 왜 안 된다? 이 횡보가요, 11월부터 언제까지 이어졌어요? 12월까지. 그럼 이 두 달 동안 여러분들이 고생하실 수 있죠. 두 달이면 충분히 다른 종목 매매에서 수익 더 쌓을 수 있는 자리인데. 자, 확인되시죠? 실전 매매에서 투입됐을 때 제가 수차례 겪어보고 별표 자리를 찾은 거다. 자, 보세요. 그래서 별표 자리가 언제예요? 시세 다시 들어오면서 이전에 고점을 뚫어냈죠. 그러면 그 다음부터의 우리가 추세 라인을 확인을 하고 13일자 보시면은 딱 요렇게 어떻게 또 눌림 주는 자리에서 돌파 확실하게 확인하고 이 자리까지 눌림이 나왔죠. 그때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여기서부터 해서 또 쭉 주가가 쭉 올라가가지고 상승 파동 나오면서 이만큼만 해도 85%의 상승이 나오는 거고, 이렇게 바닥을 다진 기간이 기니까 상승 파동도 한 번에 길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 자리에서 한화오션이 또 이 가격을 더 크게 이탈하지 않고 횡보해주면서 turnaround 시그널이, 이 별표 시그널이 뜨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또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별표 자리를 발견하면 가장 먼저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고 이 번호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신 분들께 무료로 발송이 되고 있어요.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구독자임을 인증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요렇게 문자를 받아보시게 되는데 보면은 010-4407-6279번 동일하게 번호 발송된 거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어떻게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다 따로따로 나가게 됩니다. 1월 15일자 장 전에 발송이 됐고, 자, 필옵틱스 어떻게 시초가 이하부터 27,000원까지 매수 가능합니다. 매수 범위를요, 한 가격만 짚어드리면은 다들 이거를 매수를 하기가 힘드세요. 그래서 범위를 정해드리고 그때그때마다 가능한 범주를 잡아드려요. 그리고 매수가 가능한 이유, 첫 거래량 수반 이유, 직전 고점 쌍봉 돌파 후 지지 확인. 이게 뭐예요? 첫 번째 별표가 떴다 이 말이죠. 그리고 시장 보조 시장, 유리기판 테마 새롭고 올해한 상용화 기대감까지 잔존한다. 이유, 시장 이유까지 봐드리는 거고, 큰 파동 한번 시작할 걸로 보인다. 가격 범주 넓게 드린 만큼 큰 시세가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타점에 부합하는 기술적인 자리도 중요하게 보지만, 자, 이 시장에서 빠르게 급등이 터질 수 있는 재료인지 재료 확인하고요. 자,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재무도 같이 확인을 해요. 이걸 다 확인을 하지만 여러분들은 쉽게 쉽게 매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간략하게 정리를 해서 가격 공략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매수 사인 나갈 때 알려드리죠. 만약에 추매가 필요한다거나 비중을 더 실을 만큼 좋은 종목이다 하면은 2차 매수 사인도 나갑니다. 그리고 매도도요, 분할로 진행을 하는지 한 방에 매도를 진행하는지 다 꼼꼼하게 잡아서 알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 걱정 고민하시고 찾아보고 그런 어려움 없이 한 방에 구독자임만 인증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고 여러분들은 또 수익 내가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여기에 있는 번호 010-4407-6279번으로 뭐라고 문자 보내주신댔죠? 구독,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써주시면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 아시겠죠? 이런 자리 놓치시면 안 돼요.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꼭 한 번씩 문자 남겨주시고 종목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미국의 QEDC 대표단이 방문을 했을 때 먼저 이 시세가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QEDC 대표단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가 주도로 해서 만든 컨소시엄인데 이 양자기술을 생태계를 촉진을 시키기 위해서 이게 꾸려진, 그것을 전문으로 꾸려진 협력 네트워크예요. 여기에 이미 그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가 들어가 있으니까 얘가 주도로 하니까 요거 포함돼 있죠. 기업, 대학교, 연구소, 정부기관이 다 포함되어 있고요. 여기에 회원들로 참여를 하고 있는 기업들 가운데 우리 양자 컴퓨터의 1등 뭐예요? 구글, 마소, 그리고 IBM이랑 하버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가장 돈을 많이 때려부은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고, 그리고 이 반도체 신흥강자 IBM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제주반도체 본사까지 방문을 해서 이거를 확인을 했고, 여기에 덧붙여가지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게 이 여러 컨소시엄 중에서 국가들이 모였을 때 한국에 대해서 협력을 하고자 하는 의지를 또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의 양자 컴퓨터 시장이 약 2040년까지 200조 규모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글로벌 파트너십 확대를 만들어줄 수도 있고, 기존에 하고 있는 이 반도체 저용량 고신뢰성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 이게 연결이 돼가지고 연구 개발이라던가 아니면은 수주계약 체결이라던가 기술력에 대해서 재평가를 받아줄 수가 있고요. 양자 기술에 대해서도 사실 이 모멘텀이 엮이게 된다라는 것만으로도 이게 주가라는 게 어느 정도 한 가지의 재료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한정적이란 말이에요. 업황도 따져야 되고 이 실적도 따져야 되고 이 한정적으로 막힐 수 있는 부분에 새롭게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재료인데 이게 이틀 만에 이게 꺼진다? 말이 안 된다.
그래서 빠르게 갭 메우고 다시 반등을 주려는 움직임이다. 요럴 대로 오히려 기회로 잡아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앞서서 설명드린 대로 010-4407-6279번 자, 제주 매도라고 네 글자 남겨주시면은요. 자, 요 가격에서부터 매수 가격 딱 잡자마자 반등 나올 수 있는 여기 물타기 공략 타점들, 그리고 끌고 가서 반등의 자리에서 요 흐름들이 계속 치고 나가는 자리에 최고점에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리니까 제주 매도 네 글자 쓰셔서 010-4407-6279번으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면 됩니다.